부광 성도 여러분, 주 안에서 평안하셨습니까? 교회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삼 년 한 해를 마무리하고 새해를 맞이하는 송구 영신 예배가 오늘 밤 열 시 이십 분에 찬양으로 시작됩니다. 한 해의 마지막 시간과 새해의 첫 시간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복된 시간입니다. 온 가족 전 세대가 함께 나오셔서 믿음으로 새해를 기쁘게 맞이하는 은혜의 시간 되시기 바랍니다. 은혜홀은 아홉 시 삼십 분부터 개방됩니다. 오셔서 개인 기도하며 예배를 준비하시기 바랍니다. 한 해를 기도로 마무리하고 새해를 기도로 설계하는 제십팔 차 다니엘 새해 특별 새벽 기도회가 이 주차까지 은혜 가운데 마치고 오늘 송구 영신 예배부터 마지막 삼 주차가 진행됩니다. 계속해서 다음 세대의 특송과 함께 담임 목사님의 안수기도 시간이 있습니다. 이번 주 금요 기도의 시간은 승전 감사 예배로 드립니다. 바톤터치 세대에서 세대로 전수하라는 주제로 기도의 씨앗, 눈물의 씨앗, 믿음의 씨앗, 비전의 씨앗을 뿌려 이천이십사 년 풍성한 열매를 맺도록 큰 은혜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끝까지 힘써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특새 기간 동안 만나홀에서 직장인들과 학생들, 성도들을 위해 아침 식사로 국밥이 준비됩니다. 아름다운 성도의 교제가 있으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사 년 선교 부흥회가 선교하는 성도, 선교하는 가정, 선교하는 기업, 선교하는 교회라는 주제로 일월 이십일일 주일 이 부에서 사 부 예배 시간에 있습니다. 케이더블유엠에이 한국세계선교협의회 사무총장으로 섬기시는 강대흥 선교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십니다. 우리 교회가 주님의 주신 비전대로 선교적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큰 은혜와 도전 받으시기 바랍니다. 연말연시를 맞아 지역교회와 이웃들에게 따뜻한 하나님의 사랑을 나누는 십육 차 사랑의 상자 나누기가 이천이십사 년 이월 삼일 토요일 오전 열 시에 비전센터 주차장에서 있습니다. 사랑의 상자는 한 박스당 육만 원입니다. 지역교회와 이웃을 섬기는 귀한 일에 풍성한 마음으로 기쁘게 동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세한 광고는 주보를 참고해 주시고 이번 주간도 매일 성경 말씀 묵상으로 마음천국, 가정천국, 일터 천국을 누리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